어제 서울은 관측 사상 처음으로 유월에 열대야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밤사이는 더 많은 지역의 열기가 식지 못했는데요. 지도에 표시된 지역들은 열대야 기준인 이십오 도 이상을 웃도는 지역들입니다. 현재 서울 성동구도 이십칠 점 팔 도로 무더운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장마전선은 잠시 북상했습니다. 지금 서울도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고 강원도와 영남 남해안으로만 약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낮 동안에도 약하게 비가 오락가락 이어지다가 밤부터는 중부지방에 폭우가 집중되겠습니다. 내일까지 수도권과 강원 내륙 산지에 이백 밀리미터 이상, 충청과 전북 동부, 경북 북부에도 최고 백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안팎의 집중 호우가 쏟아지겠고요. 벼락과 돌풍, 우박이 동반돼 요란하겠습니다. 또 현재 서해안과 영동, 부산과 울산 등지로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오늘 최고기온 보시면 서울이 이십오 도 안팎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였고요. 잠시 후에도 뉴스는 계속됩니다.